안녕하세요, 에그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7월 2일 내일 출시될 오공의 임시 콤보 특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당장 내일 하려는데 콤보 같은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실까봐 간단하게 준비해봤어요. 자, 오공은 회피 캐릭이면서 근거리 캐릭이고요. 스킬에 3분 버프가 따로 없이 각성 노바의 특이점처럼 이 호리병 게이지를 채우고 게이지가 풀로 차면 제천대성 모드로 사냥을 하게 됩니다. 제천대성 모드가 되면 스킬 이펙트가 평소와 다르게 이랬던 스킬이 제천대성이 돼서 같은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훨씬 더 이펙트가 커지고 범위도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데미지도 조금 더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 시작과 동시에 제천대성 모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호리병 게이지를 보면 각성노바의 특이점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점을 볼 수 있는데요. 각성노바와 다른 점은 이 제천대성 모드는 상시 유지가 매우 쉽게 된다는 점이에요. 스킬 콤보 중간중간에 이렇게 C를 눌러서 호리병 게이지를 채우는 스킬을 사용해주면 이 제천대성 모드는 상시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제천대성 상태에서 이렇게 스킬을 타격해주면 제천대성의 머리카락이라는 버프를 받게 되는데, 이때 제천대성 전용 스킬을 써주면 오공의 분신들이 나와서 추가 딜을 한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바로 콤보 알아보도록 할게요. 콤보는 쿨이 짧은 스킬들을 묶어서 짤딜기라고 할 거고, 쿨이 긴 스킬들을 묶어서 주력기라고 할게요. 제가 전승도사 콤보를 짰던 방식과 유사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모든 스킬은 제천대성 모드가 돼있는 상태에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제천대성 모드를 만들어줄게요. C를 눌러서 호리병 게이지를 채워줍니다. 쿨이 되면 다시 게이지 채워주고, 이 상태에서 Q를 눌러서 제천대성 모드로 변신할게요. 자, 저희의 사냥은 이 모드 상태에서 진행이 됩니다. 맨 처음 WU 진입기, 스페이스바, U를 길게 눌러서 찌르는 모션까지, 그리고 이어서 좌클릭을 눌러서 세 번을 쳐줄 겁니다. 전방에 세 번을 치는 모션까지 봐주셔야 돼요. U를 길게 눌러서 흠씬 두들겨주마의 공버프와 뻥 깨뚫려라의 반각 효과를 묻힌 다음에 좌클릭, 이렇게 빠르게 세 번을 쳐주는 모션까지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스페이스바부터 이 좌클릭까지 짤딜기라고 할 겁니다. 진입기를 제외하고 스페이스바, 우, 찌르고 좌, 여기까지가 짤딜기입니다. 다시 진입, 스페이스바, 우, 좌. 이후에 C를 눌러서 호리병을 채워줄 건데 이 C를 단독으로 누르면 이렇게 긴 모션으로 나가지만 다른 기술 사용 후 C를 누르면 즉시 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짤딜기 뒤에 C를 넣어줄 겁니다. 진입, 스페이스, 우, 좌, C. 그 다음 이어서 주력기를 써줄 건데요. Shift F, 모조리 불살라주마. 프로펠러 돌려주시고 Shift 좌, 좌를 유지해서 까짓거 짓이겨주마와 타올라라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가로로 베는 모션까지 봐주시고 다시 짤딜기입니다. Shift 좌, 좌, 짤딜기, 스페이스바, 우, 찌르고 좌, 호리병. 여기까지 해주시고 다시 주력기, 두 번째 주력기를 쓸 건데요. S좌 더 길어져라, SF 더 늘어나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이 공속 버프나 흑정령 흡수를 해서 공속이 증가됐을 때는 S좌, SF 뒤에 Shift U까지 포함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짤딜기, 스페이스바, 우, 좌, 호리병. 그 다음 다시 주력기, Shift F, Shift 좌, 긋는 모션까지 다시 짤딜기, 다시 두 번째 주력기, S좌, SF, 다시 스페이스, 우, 좌, C, Shift F, Shift 좌, 다시 짤딜기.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합니다. 짤딜기, 주력기 1, 짤딜기, 주력기 2, 짤딜기, 주력기 1, 짤딜기, 주력기 2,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형태고, 그리고 여기서 유동적으로 사용해 주셔야 될 부분은요, Shift Q, 매다 꽂히거라라는 스킬인데요. 이게 바로 오공의 뒤잡 스킬이라 보시면 되고, 뒤를 잡아야 될 때 스킬을 사용 후에 반대로 화면을 빨리 돌려서 아래의 대각선으로 찍게끔 해줘야 돼요. 자, 그림판으로 설명해주면, 자, Shift Q를 쓰면 오공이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대각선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서 이쪽 방향을 화면을 돌려서 오공의 여의봉이 이쪽 바닥을 타격하게 되는 거거든요. 오공이 Shift Q를 써서 대각선 위로 올라간 다음 반대로 화면을 돌려서 밑에를 찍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동기 같은 경우는 Shift 방향키 WC, WF, WU 이렇게 4개를 조합해서 움직이시고 Shift 방향키를 두 번 쓰면 두 번째의 이동기가 매우 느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할 때는 이 두 번째 이동기는 웬만하면 가급적 사용하지 마시고, 그리고 긴 거리를 갈 때는 Shift 스페이스하고 부스터를 쓰고 싶으면 Shift 유지, Shift 스페이스, 부스터, Shift 유지.
그리고 위험할 때는 Shift E를 써주면 이렇게 위험한 곳을 순간적으로 탈출할 수도 있습니다. 특화 세팅입니다. 진입기 이후에 제일 앞에 나오는 끝난 줄 알았느냐 스페이스바에 치명타 확률과 방깍 효과를 넣어줬고요. 다음 사용하는 두들겨주마에 몽공과 공속, 이어서 나오는 꿰뚫려라에 치명타 피해, 백 어택 피해, 호리병에 치피 백피 계속 이어서 나올 수 있게 해줬고, 주력기에서 방어 증가와 피흡, 주력기 불살라주마 다음에 나오는 Shift 좌 짓이겨주마에서 이속하고 다시 한번 피흡을 챙겨줬습니다. 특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세팅해 주셔도 괜찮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50이 본서버로 넘어올 때 변경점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추후 다시 한번 50을 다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즐거운 검사 되세요. 뿅!